자, 이 땅의 모든 것이 헛되도다. 바람을 잡는 것 같다. 잡는 것이다. 이렇게 계속 해오다 오늘 본문은 의인과 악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 또한 헛되도다. 그러니까 이 기록자는 모든 것이, 이 땅에서 행해지는 모든 것이 다 헛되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는 일만 헛되지 않고 모든 것은 다 헛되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헛된 이 세상에서 살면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결론적으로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살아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십오 절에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나오는 찬양은 우리가 오해를 할 것 같아서 이것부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찬양은 샤바흐라는 단어인데 높은 어조로 연설하다라는 찬양입니다. 그래서 어, 개역성경에서 보니까 이 찬양을 칭찬으로 번역을 해놨어요. 오히려 그것이 더 낫다고 저는 봅니다. 근데 지금 개역판에서는 찬양으로 해놓은 이유는 제가 생각할 때 이 사람들 마음을 모르지만은 제가 생각할 때는 오히려 칭찬하는 것보다 하나님 찬양하는 것처럼 희락이 이 세상에서는 최고다. 이 이야기를 강조하기 위해서 했지 않느냐. 저는 그 왜냐 그 앞에도 기쁨이 낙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이야기를 해놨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해봅니다. 자, 높은 연, 어조로 연설하다. 근데 칭찬하다, 승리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아는 찬양은 그것이 아니죠. 자, 시편 백오십 편 육 편 육 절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게 찬양이죠. 이 찬양은 하랄이라는 단어인데 빛나다, 자랑하다라는 뜻이죠. 그럼 아까 말한 샤바하와는 좀 차원이 다르죠. 이거는 자랑인데 저는 칭찬이죠. 자랑은 누구를 자랑해요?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아멘.
근데 하나님을 자랑하는데 그게 빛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찬양할지어다 하고 할렐루야를 했는데 이 할렐루야 단어와 찬양이라는 단어가 하랄이라는 똑같은 단어예요.
찬양이라는 단어 하랄에서 할렐루야가 나온 거예요. 어원이죠. 하랄이. 네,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고, 혹시라도 내 오해를 할까봐 이거 보다 다릅니다. 자, 희락은 기쁨이다. 희락은 희락을 찬양한다. 희락을 칭찬한다. 이렇게 했는데 이 희락이 과연 무엇이길래 그렇게 해놨느냐 하는 거예요. 십오 절 전반절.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서 없음이라.
아멘.
그래서 이 기록자는, 저자는 이 세상에서 하는 것이 다 헛된데 먹고 마실 때 그 기쁨이 최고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함으로써 기뻐하는 것도 최고지만은 이 헛된 세상에서는 이것밖에, 그래도 찾으려고 해도 이것밖에 없더라. 그런 의도에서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러니까 먹고 마시는 것이 그렇게 좋다. 그래서 이 희락이라는 것, 기쁨이라는 것은 초월하는 비밀이라 그렇게 주석을 해놨어요. 이 희락이 무엇이가니 찬양하고 칭찬을 해야 되냐? 이 헛된 세상에서 무엇이가는지를 보니까 초월하는 기쁨이에요. 그러면 인간으로서 초월하는 기쁨이 뭐예요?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의도로 이렇게 에, 에, 글을 써놨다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오 장 십팔 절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아멘.
그렇게 해놓고 십구 절의 하반절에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렇게 해놨어요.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예요? 사람의 인생 일생 중에서 먹고 마시는 것이 최고 기쁜데 그 먹고 마시는 것, 그 에, 기쁨을 맛보는 것이 아름답다. 어, 아름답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오늘, 오늘 또 십오 절에서 보니까 반드시 그 낙은, 그 기쁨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은 수고가 따라야 된다. 십오 절 중반절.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어떠한 일이 함께 있어? 기뻐하는 일, 즐거워하는 일이 함께 있다. 뭐하고? 수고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선물로 줬지만은, 하나님이 우리의 몫으로 우리에게 주었지만은 그것을 수고를 해야만이 그 수고를 한 중에서 그 아내가, 수고 아내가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거를 좀 느끼는지는 모르지만은 먹는 것이 저는 진짜 고역이에요. 하루에 세 끼 먹는 거예요. 너무나 힘들어요. 믿기지 않죠. 막 먹는 것이 기뻐갖고 막, 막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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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다른 사람은 그래요. 내가 볼 때 다른 사람은 그래요. 근데 저는요 진짜 죽을, 죽을, 죽게 생겼으니까 먹는 거예요. 막 어지럽고 막 죽을, 죽을 것 같아서 밥을 먹는 거지 밥 먹기가 너무나 고역이에요. 너무나 힘들어요. 그러면 이게 꼭 틀린 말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밥 먹는 것이 수고로운 일이라니까요. 그 수고로운 일 안에 기쁨이 있어나, 있어요. 하나님 그거 다 숨겨놨어요. 기쁨을. 그 기쁨을 찾으려면 반드시 수고를 해야 돼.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기쁨이 와도 하나님을 찬양하기가 쉽습니까? 어렵잖아요. 수고를 해야, 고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기다가 숨겨놨다는 거예요. 그 수고, 수고 속에 기쁨을. 그래서 지난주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사도 바울은 이걸 깨닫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 기뻐하라 그래요. 그러면 기뻐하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려우니까 성경에 써놓은 거예요. 쉽다, 쉬운 일은 성경에 안 써놔요. 왜냐? 그냥 말 안 해도 할 수, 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 명령 안 해도 그냥 할 수 있어요. 쉬운 일은. 근데 하나님 명령을 내려야만이 할 수 있는 일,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만 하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께서 성경에다 기록을 해놓은 거예요. 기뻐하라. 기뻐하는 건 쉬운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막 아무데나 기뻐하면 그건 미친놈이에요. 그렇죠? 미친놈이라고 하죠. 미쳐야만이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하나님한테도 미쳐야 된다 그거예요. 하나님한테 미쳐야 한다. 계속 기뻐하는 거예요. 그 기뻐하는 것이 수고로움 속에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놨습니다. 그렇다면 이 저자가 희락을 찬양하는데 그, 그거를 찬양하는 데에 십오 절 첫 번째 쓰는 것이 이해라고 쓰면서 희락을 찬양한다고 이야기를 해놨어요. 이해라는 말은 그 앞에 절을 받는 거죠. 근데 깨달은 것이 있어요. 이해라는 말은 내가 이렇게 해보니까 희락을 찬양하는 것이 최고더라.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은 것이 헛된 것이 있는데 그 헛된 것을 깨달았어요. 근데 그 깨달은 것을 보니까 첫 번째, 사람이 사람을 해롭게 하는 것이다. 구절 하반절. 사람이 사람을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자, 사람이 사람을 해롭게 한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이 해석을 주석가들이 두 가지로 해놨는데, 첫 번째, 압제받는 사람들이 받는 괴로움이다. 그 해로움이. 두 번째는 압제받는 사람들의 압제, 압제하는 사람들이 자신이 받는 해로움이다. 압제받는 사람의 괴로움과 압제를 주는 사람이 나중에 해, 해로움을 받아요. 이 두 가지로 이거를 해석을 해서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이 말을 해석을 주석가들이 두 개로 해놨는데, 여러분 지금 어떤 거에다 손을 들어주신 겁니까? 첫 번째일까요? 두 번째일까요? 오늘 이 앞뒤 맥락을 보고 해석을 해놓은 거예요. 근데 주석가들이 두 개를 해놨어요. 받는 사람, 주는 사람으로 해놨어요. 근데 주는 사람으로 해석을 해놓은 것을 더 많이 해놨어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이 어, 압제를 하는 사람들, 가난한 자를 압제하는 걸 하나님 못하게 했죠. 그러니까 반드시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한다. 그거를 이야기를 해놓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보니까 악인들이 장사 지낸 바 된다 그랬어요. 십 절 전반절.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장사 지내, 지냈다는 말은 뭐예요? 정상적으로 장례를 치르고 무덤에다 안장시키는 거죠. 정상적으로. 그렇다면은 여기에 지금 생각이 나야 해요. 지난주에 설교한 거하고 지금 대치돼요. 이 문제가. 지난주에는 육 절 삼, 삼 절 중반절 보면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그래요. 이것이 징벌이라고 그랬어요. 아무리 백, 백, 백 년, 아, 백 명이 넘는 자녀가 있고 천년의 갑절을 살아도 안장되지 못한 바 되면은 하나님 징벌이다. 그러면 이것하고 오늘 말한 거는 지금 대치되죠. 그거를 오늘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근데 그 대치되는 점을 생각해 보니까 뭐가 나오냐? 악인이 이 악을 계속 행하고 평안, 형통하는 삶을 사는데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않았, 않아서 그런 거다. 그 밑에다 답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 밑에다 답을 해놓으면서 결과론적으로 뭐라, 뭐를 이야기하냐? 하나님 경외가 최고다라고 써놓고 있어요.
십일 절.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데 마음이 담대하도다. 어, 해보니까 아무 하자가 없어. 어, 해도 돼. 오케이. 그걸 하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의문점을 제기해야 돼요. 왜 하나님은 이렇게 놔두고 있느냐? 악인을 그냥 악인을 하면 그냥 팍팍 쳐버리면 이 세상이 정의로워질 거 아니에요? 그죠? 왜 그럴까요? 왜 그래 그냥, 그냥 놔둘까요? 하나님은 한 영혼이라 더 회개하게 하기 위해서 기다리시는 거예요. 끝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기다리시기 때문에 참는 것이지 그 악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참는 것이 아니다. 그 사람들이 회개할 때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회개할 때가 있죠, 기간이. 어떤 사람은 어렸을 때 할 수 있고 예수를 받아 믿었을 때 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죽는 순간에 할 수 있고 다 달라요. 그러니까 그 끝까지 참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뭐 다 하지만 무디 목사가 전도했는데 오십 년 후에 그 전도가 되더라 하네요. 그 이야기예요, 지금. 속히 실행되지 않으니까 막 하는 거예요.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이십일 절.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아멘.
하나님 알고 있죠. 알고 있는데 참는 거예요. 낱낱이 드러낼 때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때가 언제냐는 거예요. 그때가 어떤 사람에게는 이 세상에서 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백보좌 심판대에서 할 수 있고 그래요. 그러면 이 세상에서 하는 게 낫겠죠. 백보좌 심판대에서 하면은 잘못하면은 지옥으로 갈 수 있다는 문제가 생기죠. 그 다음 문제는 악인과 의인들의 상벌에 관한 문제입니다. 참 이거, 이거를 제가 하는데 오늘 에, 에, 다른 데는 참 음, 평소에 다 있고 앞에서도 했고 다 한 거니까 그렇게 하냐면 이거 오늘 십사 절에 있는 이야기는 정말 화가 나요. 십사 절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로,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아멘.
이가, 이, 이 문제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경건한 자들이 고민해야 될 일이고 기도해야 될 문제입니다.
정말로 불공정한 사회가 사회죠. 이런 사회는 불공정하죠. 그러잖아요. 어이, 다른 사람이 칭찬받고 모든 사람이 벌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가 않아요. 반대예요. 지금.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서 벌을 받는 의인이 있어요. 의인은 아무 벌을 받을 이유가 없어. 근데 저 악인들이 행한 것 때문에 벌을 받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회사에서도 일어나요. 아죠? 그죠? 회사에서 내가 잘못 안 했어. 근데 다른 사람이 잘못한 거 내가 뒤집어 쓰는 거예요. 이런 문제들. 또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서 상을 받아야 되는데 그 상을 악인들이 받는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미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게 지금 이 세상에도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때 이 세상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내가 항상 이야기하는 것이 그때 세상이나 지금이나 똑같다. 사람이 죄를 짓는 것이나 똑같다. 그러나 다른 것이 뭐냐? 과학만, 의학만, 문화만 발달된 거다. 이때 세상에서는 달나라 못 갔잖아요. 그죠? 이때 세상에서는 화성 탐사선 못 뛰어요. 근데 지금은 뛰잖아요. 예? 중국이 일주일 먼저 뛰고 미국이 일주일 늦게 뛰고 그랬어요. 화성 탐사선을. 근데 거기는 물이 있다. 화성에는. 우리 지구하고 비슷하다. 그리고 생명이 있는가 보자. 한번 간다. 여러분 있, 있다고 믿습니까? 절대 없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절대 없다고 믿어야 돼요. 왜냐? 하나님은 이 지구에다가 생명을 해놨지 다른 행성들이 이 지구를 위해서 다 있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아름다운 별들을 보게 하기 위해서 생명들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전부 다 아름답게 보이게끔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창조과학회에서 뭐 지구 나이가 오천 년, 육천 년 했다는 게 잘못됐다는 이야기가 지구 나이는 몇 수십만 년 전이에요. 그죠? 지질학자가 이야기한 것이 그게 맞아요. 전번에도 사이언스 어떤 그, 어, 과학 그 다큐멘터리 봤는데 공룡들이 죽고 다 죽었잖아. 근데, 근데 그러니까 센 것들이 다 죽어요. 약한 것들이 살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이 사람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일생 동안 살아가도요, 약한 자가 더 오래 산다고 그래요. 근데 저는 오래 살라고 살지, 살지 안 살지는 모르지만은, 응? 그런다고 해요. 근데 몇 수십만 전에 지구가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그걸 한번 보면서 생각을 해봤어요. 아, 지구를 해서 하루에 했는데 뭐를 만들어 놓고 하다가 보니까 그 하루하루가 몇, 몇십만 전, 몇십만 년이에요. 그 하루가.
폭발해가지고 막 해다가 이렇게 하고 지질대가 막 하고 또 빙하시대가 일어나. 빙하시대 있는 건 다 알잖아요. 그때 다 멸망을 했다. 또 다 생겨나서 공룡이 생각나면 고생대가 생기고 막, 막 중생대가 나오고 막 이러는 거예요. 이게 몇 수십만 년이 흘러나가지고 뭐 만 년 전에 비록 우리 지금 현재 지구가 만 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그렇게 이제 지질학자들, 과학자들이 말하기는 그래요. 근데 성서에서는 육천만, 육천 년 정도로 보죠. 예? 왜냐, 성경에 기록된 것을 그렇게 기록된 것이 사천 년, 오천 년이지 그것이 아니잖아요. 그죠? 음. 하나님이 에덴을 만든 지가 육천 년인지 육, 만 년인지를 모르잖아요. 그거는. 누가만 알아? 하나님만 알아. 하나님. 하나님만 알고 아담은 알겠죠. 예. 하나님. 자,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이 불공정한 이 세상이 우리가 불평불만만 해야 될 일은 아니다. 왜냐? 몇 수천 년 동안 해온 일이기 때문에 불평만 해서는 안 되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고민해야 되고 기도할 일이다. 그렇게 해석을 해봅니다. 이거를 주석가들이 이렇게 써놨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의한 것이 아니고 사람들이 잘못한 것이다. 그렇게 주석을 해놨어요. 근데 그 주석을 보고 제가 아, 성경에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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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겠다 생각하고 찾아보니까 오늘 팔 장 바로 위에가 있는 거예요. 칠 장 이십구 절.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아멘.
아멘?
아멘.
동의하시죠? 사람들이, 우리도 사람들 다 마찬가지잖아요. 사람들이 참 꾀를 많이 부리는 사람이 있죠. 장깨 부리고 참 봐도 아는데, 응? 자기 유익 취하려고 장깨 부리는 사람들 있죠. 근데 그 사람들이 또 잘 살아요. 그렇죠? 어. 우리 같은 사람 못 살아. 어. 근데 잘 살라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예? 어. 하나님 섬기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지. 시편 삼십칠 편 칠 절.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니라.
아멘.
아멘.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악인들이 악을 했는데 징벌을 얼른 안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성경에도 계속 이렇게 써놨어요. 몇 군데 다 써놨어요. 왜, 왜 계속 써놨어요? 말을 해도 우리들이 안 들으니까. 어. 계속 불평하고 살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도 우리는 또 불평해요. 우리, 예. 이스라엘 광야에서 하듯이 또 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사람이, 이 기록자가, 이 저자가 깨달은 것이 하나님 일을 알 수 없더라. 아무리 봐도 살피고 살핀다는 말은 굉장히 많이 했어요. 예? 음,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은 오늘, 오늘 본문에서도 구 절에 있는 봅니까? 예? 뭐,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계속 살펴보고 연구하고 계속 보는 거예요. 아무리 불공정한 사회이고 우리가 불평불만 가득한 이 사회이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이기 때문에 살펴야 돼요. 연구해야 돼요. 또 이 사회를 위해서, 이 마을을 위해서, 이 단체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왜? 그 성읍이 평안해야 내가 평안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국가가 평안해야 우리가 평안해요. 지금 우리나, 우리가 지금 코로나 전국에서도 아주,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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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보고 있잖아요, 지금. 음, 세계적으로 엉망인 나라가 엄청 많은데, 우리나라 진짜, 진짜, 진짜 칭찬해 줄 것은 그거 하나 진짜 최고로 칭찬해 줘도 돼요. 근데 그것도 별난 놈들이 꼭 있어요. 예. 마스크 안 쓰고 다녀갖고 그냥 싸매고 날리고. 응? 쓰라 그러면 딱 쓰면 되는 것이지. 십칠 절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또 살펴보니까 결국 이 기록자 뭐 솔로몬이라고 다 하니까 솔로몬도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그죠? 또 해보고 아닌 게 또 해보고 또 해보고 끊임없이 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해야만이 발전이 있어요. 포기하면 발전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끊임없이 발, 밝혀내려고 연구하고 살펴보니까 이런 책을 써놓은 거예요. 전부들 알고 있잖아요. 어. 전구를 발명하는데, 응? 뭐 백 번을 했다는 거, 뭐 실패를 했다는 거, 몇 번 했다는 거 그러잖아요. 그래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렇게 살펴봐요. 자, 삼 장 십일 절에는 이거를 또 이야기를 해놓은 걸 오늘 또 이야기했는데, 하나님이 모든 걸 지으심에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아멘. 이거는 제가 몇, 몇 번 계속 인용하면서, 어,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냥 읽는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아멘.
신약시대에 와서 지금 사도 바울이 이거를 깨달은 거예요. 너무나 깊어. 이게 깨달을 수가 없어. 볼 수가 없어. 알아낼 수가 없어. 아무리도 알아낼 수가 없어. 그래서 십칠 절 오늘 본문 하반절에 보니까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우리 인간 중에서 최고의 지혜자가 솔로몬이라 그래요. 그죠? 근데 이 솔로몬이 고백을 하기를 뭐라고요? 모르겠더라. <laughs> 모두가 역사가 인정하고 모두가 인정한 지혜자인 솔로몬이 자기가 연구하고 살펴봐도 하나님을 알 수가 없더라. 근데 우리가 그거를 알려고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너무 알려고 하는 것도 불충이에요. 불평불만한 것도 불충이지만은 하나님의 뜻을 너무 알려고 하는 것도 불충이에요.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가요? 이 땅에서 주어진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주어진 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몫을 가지고 수고하면서 거기서 기쁨을 찾고 살아가는 거예요. 살아가면서 해야 할 일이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우리의 삶입니다. 그래서 오늘 전도서를 끝내는데 어, 십이 장 우리를 한번 펴봅시다. 이건 끝만 읽고 그냥 읽고 끝낼게요. 어떻게 이 어, 헛되다라고 바람을 잡는 것이라고 계속 써놓고 하나님을 능히 알 수가 없다고 해놓고 마지막에 결론을 어떻게 짓는가 한번 읽고 끝내겠습니다. 십이 장 마지막 십삼 절 십사 절. 자, 십삼 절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이걸 마음속에 간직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세상의 삶을 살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